동네 야산에 천마 한번 좀 보러 왔는데 천마가 여기 싹이 두 개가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캐볼까요? 한번. 아, 작년에 다 여기다 세 개 묻어뒀는데 올해는 두 개 나왔네요. 세 개 묻어서 두 개 나왔으니까 한 개 적자 봤네요. <laughs> 그래도 천마는 나왔습니다. 이렇게. 천마가 올해 흉년인가 별로 많이 나오지는 않았네요. 요거 캐고 이제 뭐 민통선에 시간 되면 한번 더 들어가 보려고요. 야, 천마 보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 올해는. 여기 또 뒤져보면은 또 있겠죠, 뭐 천마. 작년에 세 개 묻어온 게 두 개가 나왔다. 하나가 적자인데. 시자. 올해부터는 땅도 많이 후비지 않고 조금만 나온 자리만 조금 후벼 팔라고 했죠. 어이구, 화면이 많이 흔들리네. 중풍치료의 최고 명약입니다. 어휴, 힘든데 안 캐져. 그 안에 나무 줄기가 있네. 나무 줄기. 아, 나무 줄기가 있어갖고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일이 커지는데. 이게 숙주목입니다. 숙주목. 참나무 숙주목. 하, 천마라는 게 언제나 기회를 주진 않죠. 있을 때만 있고 뭐 이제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고 이제 짧게 짧게만 합니다. 이제 약초산에 시골에서 농사 짓다 보니까 농사 위주로 하고 약초산행은 짬짬이 시간 날 때 조금씩 해보고 있습니다. 약초산행을 더 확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조금씩만 조금씩만 하고. 와, 이야, 이게 조그만 거부터 캐야겠어요. 조그만 거. 어이, 나무에 박혀갖고.
힘주어서 잡아 뽑으면 끊어져 버려요. 이거 땡 그러고 끊어집니다. 뿌리를 하나 끊어내야겠어요. 나무 뿌리에 껴갖고 꺼내기도 어우 되게 힘듭니다. 아따, 하나 나오기가 이렇게 힘드니 이거 천마. 요것은 이 싹대가 부러졌어요. 싹대 부러진 거, 싹대 부러진 거는 그냥 썩어서 새끼나 나와라 하고 묻어줍니다. 끝. 여기 있는 것은 일단은 여기 있는 것은 끝. 내년에 나오라고. 관리도 좀 해보고 이따가 여기 참나무 갖다가 부러진 걸로 묻어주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는 자리니까. 여기는 너무 잘 아는 자리라 여기다 지팡이 놔두고 제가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또 있나? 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비가 오면은 천마는 하루에 막 5cm에서 10cm씩 커버립니다. 하도 나올 때 절정기면은 저께도 천마가 두 개 보여요. 저 안에도 좀 이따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도 작년에 제가 천마 많이 묻어뒀었거든요. 여기 제 구강자리 들어왔고 아직 사람들 손은 안 탔어요. 참나무 자른데 숙주목에서 나오니까 참나무 썩은 데나 숙주목에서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찾아보시면 천마는 있어요, 분명히. 여기도 천마가 나왔던 자리인데 아직 올해는 발생을 안 했어요. 몇 년 지나면 막 떼거지로 왕창 나올 때도 있어요. 한 방에.
천마 캐기가 녹록치 않습니다. 천마 캐기가 녹록치가 않아요. 허허, 여기 가다 보니까 여기 하수도 있네. 하수. 하수 입장이거든요. 이 밑에 거 하수 하트 모양. 이렇게 그냥 살살 댕기다 보면 천마도 나와요. 하수도 있고 뭐 도라지도 있고, 그냥 이렇게 나무 잘랐는데 벌목한 자리. 오늘은 그냥 살살 돌아다니는 거 봅니다. 비가 두 번 왔기 때문에 천마가 나올 걸로 예상됐어요. 그래갖고 이맘때쯤 나왔다. 한번 들어온 겁니다. 여기는 아직 나오지를 않았네요. 여기도 천마 자리인데 아직 발생은 안 했어요. 아마 이번 피해 지나고 나면 비가, 이게 숙주목이거든요. 요거 참나무 조그만 거 숙주목인데 안 보입니다. 올해 안 나오면 내년에 나오겠죠. 안 보여요. 천마가 지금 여기는 저 앞자리는 천마가 보이니까 한번 또 가봐야죠. 아, 천마수란 동네니까 힘들어서 이거. 이렇게 썩은 참나무 이런데, 썩은 참나무 이런데 밑에 이런 데서 천마균이, 뽕나무균이 달라붙어서 천마는 발생합니다. 중풍하고 뇌질환에 최고입니다. 천마산행은 좀 힘든 점도 있어요. 기술자들이 와서 싹 뽑아가고 덮어놓으면, 비 온 다음에 덮어놓으면 표도 안 납니다. 캐 갔는지 안 캐 갔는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하, 저기 먼저 천마가 보이네요. 세 개가 눈에 보입니다. 세 개.
여기 와서 보니까 천마가 3개 보였어요. 조만큼. 요거 천마죠. 요거 이것도 천마고. 하나가 좀 전에 왔을 때 봤는데 하나 여기 한번 살짝 파볼까요? 천마? 아, 땅이 상당히 좋습니다. 부엽토라서 가랑잎 썩은 거, 나무 썩은 것들이에요. 다. 으쌰. 어휴. 어휴, 이것도 장군감이네. 하나 나왔죠. 여기는 나무 썩은 거. 나무 썩은 거 위주로 많이 떠줘야 되는데 이따 긁어서 정리해야겠습니다. 그것은 여기도 보니까 천마가 하나 보였고, 이건 좀 작은 것 같아요. 싹대가 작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작은 거고, 싹대가 크면 큰 거고. 이렇게 하면 두 개, 네 개네요. 오늘 캔 게 아까 하나 더 보였었는데, 여기도 이게 천마 새끼가 조그만 거 들어가면은 한 3년 정도 있다가 나와요. 2, 3년 있으면 천마가 발생하니까 잘 찾아보세요. 자세히 정밀수색합니다. 땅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면 주는 대로 이만큼만 먹어야죠.
비가 오니까 이제 싹대가 이제 많이 컸어요. 이렇게. 아이고야, 한 20cm 넘게 컸어요. 싹대가. 여기도 천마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천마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아마 다음 주 정도 비 한번 오고 나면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하나 있다. 아까 세 개 봤었는데. 어휴, 두 개가 있네, 여기 천마가. 발로 밟고 갈 뻔했네. 올해는 천마가 좀 많이 안 나오네요. 천마가. 작년에는 뭐 여기 자리에서 한 3, 40개씩 했었는데 땅이 너무 좋아갖고 흙이 그냥 손으로 파도 나와요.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천마는 이게 자기 자리를 갖다 관리 잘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내년에도 나오고 내후년에도 나오지. 관리 잘못하면 그냥 고태에서 끝나는 게 천마입니다. 또 돌아다녀야 되죠. 한참 동안 천마 찾으러. 으이씨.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하나 나왔네요. 4개. 자, 오늘 득템은 5개, 6개 전부 합해서. 자연산 천마는 찾기도 힘들어요. 재배 천마하고 틀려갖고. 재배 천마야 뭐. 어이구야, 나오기 힘드는 거 봐요. 아이씨, 힘들어. 저쪽 다른 자리 하나 있는데 그쪽 그냥 놔두려고요. 올해는 싹이나 좀 많이 퍼지라고. 비장의 도구를 꺼내야겠어요. 천마 캐는 거. 죽창, 죽창.
연장질합니다. 어이구, 나무가지들이 많아갖고. 아유, 힘들게 하나 나왔네. 이렇게 여기도 캐다 보니까 또 여기도 옆에 또 있네, 여기. 아이 참나. 요거 천마에 요거. 제가 여긴 관리하는 자리라 천마 캘라고 좀 관리 좀 하는 겁니다. 이 자리는 다. 재배한 거야 뭐. 수두룩 빽빽하고 재배는. 아, 여기도 어휴, 부러졌다. 에이, 이렇게 해서 끝내야죠. 오늘 끝내고 이 자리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요 앞에 자리가 참나 안 보이네요. 예. 이 정도면은 뭐 대섯 다섯 개, 저기 거는 거 여섯 개, 일곱 개, 담금주 한 병 담가서 쓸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이런데 가끔 약초 산행 한번 다녀보세요. 좋은 일도 많아요. 약초 산행 다니면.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이따가 오후에 비 오면은 표시도 안 납니다. 왔다 갔나 누가. 천막 캐는 사람들은 꼭 비 온 다음 날 옵니다. 내일 비가 올 것 같으면은 그 전날 와서 싹 캐가고 끝냅니다. 남들한테 표시가 안 나게끔 기술자들이 하는 거죠. 딱.
아이고, 야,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보니까는 7개. 아, 대공도 길게 올라왔네요. 이렇게 해서 7개. 헤헤. 오늘 하나 부러진 거 싹 돼. 하, 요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건강하세요.